네, 안녕하세요. 위대한 상인의 비밀을 찾아가고 있는 심바입니다. 제가 지난 이 회에 걸쳐서 밴쿠버에서 열다섯 시간 떨어진 원주민 마을로 가는 일 박 이 일 여정과 그리고 도착을 해서 어, 미국에서 육백억의 회사를 매각하신 후에 십오 년째 이곳 원주민 마을에서 사서 고생하고 계신 김진수 장로님과 첫날 하루를 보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눴는데요. 사실 제가 유튜브 하는 거를 특히 제 또래 지인들한테는 거의 말을 안 했는데 영상을 몇 개 올리다 보니까 어찌저찌 해서 사람들이 우연히 알게 되면서 연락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응원보다는 이제 악담이 <laughs> 월등히 많았고요. 뭐 회사 잘 다니다 말고 뭐 갑자기 퇴사해서 무슨 유튜브냐, 뭐 앞으로 돈 어떻게 벌래, 뭐 또 한 명은 이제 제가 한국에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중퇴를 했었는데 그때 뭐 그러면서 이제 초등학교 졸업장도 없는 애가 이제 백수가 됐다면서 뭐 어떻게 살래, 뭐 등등 뭐 놀리길래 네, 제가 뭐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끄라고 친절히 이제 답변을 해주기도 했는데요. 뭐 어찌됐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또 구독을 해주셔서 어느덧 오백 명을 넘어 구독자 천 명을 향해 열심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많이 감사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원주민 마을에서의 둘째 날의 이야기를 담아봤는데요. 사실 다양하고 다이내믹한 장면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여기 와서 있는 오 일 동안 사실 외부로 한 번밖에 못 나갔어요. 사 일째 되는 날 잠깐 장 보고 이웃마을 구경한 게 전부고 나머지 날에는 그냥 먹고 일하고만 계속 반복을 했어서 조금 영상미가 떨어질 수는 있으나 그래도 김진수 장로님께서 도전이 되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는 참 좋은 시간이기도 했고 또 아, 이제 조선시대 머슴들은 이런 삶을 살지 않았을까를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아, 네, 제가 또 말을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사족이 길었는데 두 번째 날 얘기를 해보시죠. 두, 두 번째 날에는 장모, 장모님이 아닌 장로님이 되게 emotional 하셨어요. 하루 종일 사모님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미국에 이민을 와서 이제 장로님 뒷바라지 하시면서 많이 고생하신 사모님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몇 년 전에 원주민 마을에 이제 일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뉴저지에서부터 오신 사모님께 이제 소리를 지르면서 화를 내신 그 과거의 잘못을 이제 깊이 어, 회개하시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은 저희가 새벽 여섯 시도 되기 전에 일어나서 혈당 스파이크 유발하기 딱 좋은 아침 식사를 하는 장면인데요. 본격적으로 이날 해주신 좋은 말씀들 한번 같이 들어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시죠.
나는 이제 아버지가 너는 대학 못 간다. 가정에서 못 가니까 직업학교 가야 된다 해가지고 삼척 공업 고등전문학교라고 오 년제 중학교 마치고 바로 들어가는, 삼 년은 공고, 이 년은 전문대학 그 코스를 합친 학교가 있었어요. 국립으로.
음.
그때 뭐 제가 뭐, 뭐 알았겠어요. 그러면 어느 과가 좋냐 무조건 되고 적성 이런 거 모르고 그냥 그때는 기계과하고 전기과가 그래도 좋대 해가지고 전기과를 가, 갖는 거지. 그래.
음.
전기과 나오기는 한, 한국전력에 입사할 수 있는 기계가 제일 많았으니까.
음.
그래 들어갔다가 내가 이 학년 때, 고등학교 이 학년이죠. 그때 이제 크리스천이 되면서 어, 포기하는 것 자체를 불신이라 생각한 거야.
음, 음,
노력은 해야 된다. 해봐야 된다. 문을 두들기는 봐야지 하고 이제 꿈을 꾸기 시작한 거야.
음,
나 대학 편입한다.
음,
그때 번데기 장사를 하더라도 내가 대학 나온다 해가지고 이제 시도를 했고, 어, 그래서 인하대학을 내가 편입 시험 쳤는데 됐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똑같이 이제 한국전력 입사 시험을 쳤는데 또 합격한 거지.
음,
그리고 이제 이, 그 사 개월 동안 기술 연수 하, 해야 되니까 이제 휴학을 할 수밖에 없었고, 일 년 휴학을 하고 이제, 어, 연수원에 들어가서 이제 훈련을 받고 이제 발령을 받아야 되는데 음.
음,
전국으로 다 가잖아요.
음.
본적지 위주로 간다 그러더라고. 백이 없으면.
본적지 어디셨는데요?
강원도 삼척이니까 강릉 지점으로 간다는 거야.
아, 어,
그러면 안 되니까.
음,
그래서 교수 찾아가서 했더니까 자기는 그, 그 정도 백이 없고 부원장 정도는 돼야지 된다.
음,
부원장 찾아갔어. 문을 두드린 거지. 그렇지. 가가지고 그랬지. 나 공부하고 싶다고.
음,
어, 그러니까 부원장이 공부하는 사람 도와줘야지 딱 그러시더라고.
음.
그래서 야간을 다닐 수 있었던 거야.
아, 학교를,
학교를 야간, 야간 다니면서. 그래서 졸업을 한 거죠. 그래서 전기 쪽으로 하다가, 아, 그러다 내 꿈을, 꿈은 아, 난 대학 교수가 되고 싶어.
음,
해가지고 서울대학교를 내가 세 번이나, 어, 응시한 세 번 다 떨어졌어요.
음,
어, 세 번이면 삼 년 동안 나 독서실에서 공부 진짜 열심히 했거든.
음,
그러다가 세 번 떨어지고 나니까 그래도 뭔가 하고 싶었는데 이제 한국전력에서 컴퓨터 요원 구한다고 그러는 거야. 어, 나 하겠다고 한번.
음,
그래서 응시했는데 제가 선, 선발이 된 거야.
음,
음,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이제 컴퓨터로 바꾼 거죠, 사실.
아,
그때가 스물다섯 살. 근데 너무 적성이 맞는 거야. 내가 미쳐가지고 빠져 있으니까 회사에서 야, 너 그럼 기술 연수 갔다 와라 하는 거야.
음.
플로리다로 사 개월 동안 회사에서 다 대주고.
그게 몇 살 때셨어요?
그때가 스물여덟? 이렇게 결혼했었고, 애도 있었고, 그때.
결혼하셨, 애도, 아,
그리고 이제 기술 연수 와가지고 진짜 많이 배웠어요. 그러면서 내가 돌아가가지고 미국을 보고 나니까 나 미국 다시 올 거야.
음,
꿈을 키운 거야. 나 유학 올 거야.
음,
해가지고 목표 세우고 돌아가서 그동안 미, 미국 사람들 불러가지고 세팅하던 걸 내가 다 처리를 했어요.
음,
이제 저한테는 그걸, 그게 자신감을 나한테 줬고, 어.
음,
그리고 이 년 준비해가지고 미국으로 이제 그, 이제 유학으로 온 거죠, 사실.
음.
뉴저지 쪽으로.
아, 태, 그러니까 휴, 휴직하시고.
어. 휴직하고. 어, 어.
그, 그때 한 서른 살 정도 되셨던 거예요.
그렇죠. 서른 살 됐죠, 사실.
음.
어, 그때 서른 살 되고 오니까 나이는 벌써 어느 정도 먹었지. 그 가장을 하다가 와가지고 그걸 못하고 있으니까 속은 터지지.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박사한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내는 자기 이혼하고 돌아가겠다고.
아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아니구나. 아, 이게, 이게 꿈만 꾸는 게 아니구나.
음, 음.
해가지고 박사 포기하고. 그러면서 잡을 자기 시작했는데 한, 한 사오십 군데 보냈어. 이력서를 보냈는데 면접하자고 하는 데도 없더라고 별로. 그런데 한, 시, 그 뉴저지 저 산 시골에 딱 면접했는데 이제 그, 그 회사에 된 거예요, 사실.
아, 얼마 안 된.
창업한 지 한 얼마 안 된 그 열 명밖에 안 되는 그 회사의 첫 번째 프로그램으로 들어간 거죠, 사실.
음, 음,
어. 그리고 나는 그, 그 나를 고용한 그 사람에게 항상 고맙게 생각해요.
음. <clears throat> 그 당시, 아, 천구백팔십 년도에 회사 들어가신 거잖아요. 미국에 오셔서.
그렇죠. 팔십칠 년 가을, 예, 팔십칠 년 가을에 들어갔으니까.
음. 그때만 해도 사실 동양인이
음,
이 직장 구하기 쉽지 않- 않았.
어, 음.
다행히 그 사람이 그런 편견이 없, 없어서.
그래서 내가 작년에 만났잖아요. 지금 구십 살 넘어서 새크라멘토에서 사는데 만나가지고 내가 점심 먹으면서 도대체 당신 나를 뭘 보고 고용했냐?
음, 음,
응? 한글 말도 미국 온 지 일 년 조금 넘은 사람인데 말도 제대로 못하고 이런 사람 뭘 보고 고용했냐?
음,
그랬더니까 패션이라 그러더라.
아,
그럼 패션이 어떻게 표현됐을까?
음,
아, 도대체 말, 패션은 뭔가 느껴져야 되는데 어떻게 표현했을까? 결국은 간절함이었다고 내가 생각한 거야.
음,
뭔가 해봐야 되겠다는 그 간절함이 어찌 보면 패션으로 보여진 게 아닐까.
음.
어.
그거 만약에 안 되셨으면 돌아가셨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한국에.
그렇겠죠. 안 그러면 박사를 <laughs>
<laughs>
와이프가 반대하는데 와이프도 너무 힘들었던가 봐.
아,
계속 돈 벌고 내가 나는 기숙사에 살았고
아, 사모님 일하셨어요?
엄마 집에 있고 일, 일하고 뭐 아, 진짜 뭐 주치를 막 일하고 막 하다 보니까 지치는 거지.
아, 아,
응? 그냥 지나가 보니까 그, 그런 어렵고 그런 갈등들이 다 의미가 있더라고.
음,
그게 다 부정적인 것만 아니고 항상 뭔가 다른 의미가 있어가지고 지금도 아내는 되게 포용력이 강해요.
음, 음,
어찌 보면 그런 환경이 그 포용이 강하게 만들어줬다고 봐.
음.
어, 사람에 대한 이해도 강하고, 뭐 돈 얼마든지 쓸 수 있는데도 자기 돈은 거의 안 쓰고 남 돕는 데 쓰고 하는 거, 그게 아직 베이직에 깔려 있어.
음.
그러는 걸 나는 신뢰하는 거지. 또, 또 내가 여기 이 원주민 일을 안 했으면 내가 그 나름대로 조금 지금보다는 더 뭐라 그러나 개인적인 풍요한 삶을 살았을지도 몰라.
음.
근데 여기 오는 순간, 아, 예를 들면 난 비즈니스 클래스를 한 번도 안 타거든요. 한 이십, 이십 초 유혹받아 지나갈 때마다 나 지금 탈 수 있는데, 어, 하는 생각하는데, 그 비즈니스 클래스 타는 순간 어떤 감정이 드는가 하면 나는 다른 사람과 달라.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하는 생각이 확 들어.
음.
그게 불편해. 내가 이 원주민 동네 살면서 나는 그, 그런 감정이 불편해.
음.
내가 너네들하고 달라 라고 할, 할, 하면 아예, 아예 여기 살지 말아야지, 아직 그냥. 음. 아예 그냥 편하게 뉴저지 살면 괜찮은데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음. 음.
그런데 여기 와서 이들과 살면서 나는 달라 하는 생각 자체가 나를 불편하게 하고, 그래서 결정해서 나는 이 원주민들 이들과 살면서는 난 절대 비즈니스 클래스 안 탄다고 선을 마음의 결심을 한, 했고, 그러니까 내가 살아온 과정 자체가 좀 어렵게 된 그런 게 문제가 안 되는 거야.
음. 음. 음.
럭셔리하게 안 살아봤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단지 아내한테 좀 미안해.
음.
그래서 난 incarnation, 그 성육신이라는 걸 이해되는 게, 그 높이, 높은 데 있으면요, 밑에 있는 사람 이해 못해.
음.
같이 살아봐야 돼. 음. 나는 그래서 그 비즈니스 선교 이쪽도 성육신 삶을 살아야 된다. 밑에 내려가 봐야지 그 사람들이 아픔을 알고 고사를 꺾어 봐야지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이게 힘든 걸 알고, 그러면 돈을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내가 해보니까 모든 게 이게, 아, 이게 진짜 힘들구나. 어. 그러지 않고 그냥 돈만 주는 사람들은 몰라. 이걸 하면서 어떤 자는 생명 막 위협을 당하면서 하는 걸 몰라.
네, 저는 원래 간헐적 단식을 이제 해서 하루에 한 끼나 두 끼를 먹는데 여기 있다 보니까 장로님 따라서 기본 하루 세 끼에 중간중간 간식까지 이제 먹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토실토실해서 돌아가지 않을까 걱정이 많았는데 또 이제 하루 종일 노동을 하다 보니까 어, 나름 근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아침을 먹고 이제 본격적으로 노동을 하는 모습이고요. 저는 장비를 다루는 이런 스킬들이 아직 부족해서 힘쓰는 단순 노동을 주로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아침 먹으면서 한 시간 넘게 이제 좋은 말씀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편집을 하면서 이제 최대한 컴팩트하게 이제 줄였어요. 그런데 제가 그날 아침에 이제 가장 크게 느꼈던 포인트 중 하나는 어, 이겁니다. 어, 두려워하지 않는 게 믿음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게 믿음이다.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전능하신 이제 분이 함께 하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려 보는 거, 그게 믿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해보고 내 힘으로 불가능한 부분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 그런데 내가 해야 될 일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어, 도전하지 않으면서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서 뭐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건 어찌 보면 되게 무책임하고 또 현실에서 도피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이제 해봤습니다. 아, 이건 버섯 가루인가요?
네, 송이버섯.
아,
많이.
김치를 가져가고요.
그렇지. 뭔가 먹어도. 이렇게 좋은 식사를 같이 합니다. 식사에 함께 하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음. 네, 두부랑 송이 버섯가루까지 넣은 스페셜 너구리 한 마리에 밥까지 말아 먹었습니다. 제가 첫날 집에 들어오는데 옆 선반에 라면이 한가득 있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했는데 네, 불길한 예감은 언제나 현실로 오 일 동안 라면 네 번에 <laughs> 비빔면 한 번에서 총 면을 다섯 번이나 먹었습니다. 당연히 너무 맛있고 일용할 양식을 주심에 감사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성전 외관이 혈당 스파이크로 인해 많이 상처를 입기도 해서 나름 뭐 죄송한 마음이 들기도 했는데요. 또 장로님께서 당뇨가 있으셔서 탄수화물을 이제 많이 줄이셔야 되는데 제가 다음번에 갈 때는 꼭 닭가슴살하고 혈당에 좋은 거를 싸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상황에 맞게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대신 하나님의 그 본 의도가 뭐냐를 우리 계속 고민해야 되고 그, 그 의도에 맞게 상황에 적응을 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음,
상황에 적응하지 않으면 안 돼.
그렇죠.
그래서 가치관을 정직, 공평, 내가 공정 이런 걸 하면서 이것을 실행하는 데서는 상황을 봐야 된다는 거야.
음.
무조건 정직하라고 해서 안 된다는 거지. 음. 최선이 안 되면 차선책을 찾아야 되고 거기에서 계속 좋은 방법을 추구해 나가야 되는 거지.
음.
악과 타협하는 얘기가 아니라 뱀, 뱀처럼 지혜로우라는 얘기라는 거예요.
음. 음.
그 뱀처럼 지혜롭다는 얘기는 상황을 제대로 보고 그게 적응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은 방법으로 나가야 된다.
음. 음.
이런, 이런 쪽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저는.
음. 음.
합법이라고 다 하는 건 아니고 불법이지만은 바른 게 있다고 인정해 그걸 하려면 합법이지만은 바르지 않은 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
음. 음.
그 균형적인 차원에서.
음.
그렇다면 예를 들면 나는 우리 킥슨 같은 경우는 COVID 할 적에 정부에서 돈 막 공짜로 막 내줬거든 그냥.
음.
왜냐하면 COVID 때문에 비즈니스 타격을 입은 사람을 돕기 위해서.
음.
나는 신청 안 했어. 타격을 하나도 안 입었거든.
음.
고사를 할 때 타격 안 입었거든.
음.
그렇다면 나는 받을 이유가 없더라.
음.
코비드라고 해가지고 공짜로 나라에서 준다고 해가지고 그거 누군가의 세금 돈인데 그걸 받을 이유를 나는 찾지를 못했어.
음. 음.
난 신청 안 했어. 아예.
음.
유재지에서 신청을 안 하고 난 코비드 때문에 타격을 안 받았으니까.
음.
합법적이지만은 받을 이유가 없더라고. 그럼 안 받는 게 맞다는 거야, 내 얘기는.
음.
그게 오히려 공, 공, 공정하다는 거야, 이게.
음.
불법적이지만은 그걸 하려면 합법적인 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어떤 균형적인 면에서 어, 나는 그래요.
음.
누구든지 불법적인 게지만 할 수 있다고 봐.
음.
그러면 합법적이지만은 하지 말아야 될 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고 보는 어떤 균형적인 면에서.
음.
그렇다면 나는 그런 면에서 약간 flexible 해야 된다, 비즈니스는. 음. 그냥 바르다고 순결한다고 해가지고는 솔루션 나오지 않는다. 그런, 그런 관점.
음. 음.
그래서 난 비즈니스를 운영할 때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해야 되지만은, 아, 그래서 이제 성경에 있잖아. 어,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워야 된다는 거.
음.
순결하다는 얘기는 뭔가 하면 난 비즈니스 쪽에서는 가치관을 가지고 회사 운영해야 된다. 정직, inte, 난 세 가지, integrity, fairness, empowerment 이런 거 가치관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해야지 바른 길로 가지. 그러지 않아도 상황에 따라 가지고 끌려간다는 거야.
음.
가치관이 분명히 필요하다. 근데 그 가치관을 적용하는 데는 그게 비둘기같이 순결하다는 얘기고 가치관을 적용하는 데는 뱀처럼 지혜로워야 되는데 그 얘기는 상황을 봐야 된다.
음.
상황을 보고 상황에 맞게 행동하는 게 뱀처럼 지혜롭다고 나는 그렇게 이제 성경을 어, 풀이하고 이해했어요.
음. 음. 어, 여름인데 되게 시원하고 좋네요.
네, 맛있게 라면도 끓여주시고 또 이 비둘기와 뱀 이 원칙에 대한 조언도 해주셔서 경청한 후에 다시 머슴의 본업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사실 이게 보이는 것보다 네, 무거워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사다리를 타다 보니까 저의 가냘픈 다리가 이제 후들거리기도 했는데요. 지금 이제 직접 한 땀 한 땀 만들고 계신 이 건조실에 지붕 프레임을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곳에서 직접 이제 송이버섯하고 고사리를 이 건조실을 통해 프로세스를 하셔서 이제 판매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즈니스가 처음엔 적자로 시작했지만 이제 사 년 만에 흑자 전환을 하셔서 지금까지 비즈니스가 계속 성장해 가고 있고, 또 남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정직하게 십오 년째 운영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주변 원주민들이 이제 리스펙을 하게 되고, 또 그런 과정 가운데 이제 정식 원주민 그 클랜, 그 부족 일원으로 들어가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송이버섯하고 고사리 퀄리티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뭐 감별사는 아니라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엄청 맛있고 좋아 보였고요. 그래서 혹시 캐나다에 사시는 분들 중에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제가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럽은 메이플 시럽보다 한 다섯 배 더 비싸요.
고치시라.
내가 얘기했던가? 봉급을 많이 받고 적게 받는 그 기준이 뭔지. 돈을, 월급을 직장에서 일할 때 돈을 많이 받고 어떤 사람은 많이 받고 좀 적게 받잖아.
네. 네.
일을 해보니까 다 중요해. 따지고 보면 누군가가 해야 할 일이잖아.
네.
그래, 중요하지 않은 일은 없어.
음.
근데 어떤 사람은 많이 받고 어떤 사람은 적게 받는 거는 그 사람 일을 다른 사람 쉽게 대체할 수 있으면
음.
많이 받을 수가 없어.
음, 그쵸.
그 사람 일을 누군가 못하게 되면 그 사람만 하게 되면 돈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안 받을 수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얼마나 replaceable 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좌우되는 거야, 어찌 보면.
네.
그 돈을 많이 받으려면 replaceable 하지 않도록 자기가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음,
음. 음, 특수한 기술일 수도 있고, 안 그러면 특수한 완전 헌신적인 그 dedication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진짜 열 시인데도 되게 바, 밝네요. 네, 밤 열 시에 지붕에 못질을 하고 계신 우리 주인님의 모습입니다. 작년에 사실 손가락도 절단되시고 이제 사다리에서 떨어지셔서 한번 크게 다치시기도 하셨다는데요. 어, no pain, no gain이라는 말이 있듯이 고통이 이제 따르는 만큼 그만큼 큰 열매를 맺어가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원주민 마을에서의 두 번째 날을 마무리했는데요. 제가 사실 매불쇼를 좋아해서 자기 전에 이날도 봤어요. 근데 이제 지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매불쇼를 듣는 모습이 이제 영상에 나왔는데 그걸 보시면서 이제 이후에 빨갱이냐, 뭐 좌파냐 이런 메시지들도 이제 오고 또 우려하시는 댓글도 달리더라고요. 네, 그런데 저는 이제 좌파도 우파도 아닌 이제 위대한 상인파고요. 네, 당연히 일부 기독교 가치관에 맞지 않는 콘텐츠들도 있긴 하지만 어, 유익하고 좋은 내용도 많아서 매불쇼는 이제 즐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분별하면서 보도록 할 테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셔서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